그 국립부여문화재연구소에서 오늘 발굴 성과를 하나 발표를 했어요. 부여 쌍북리라는 그 유적이 있는데 그 발굴 성과를 발표를 했길래 그거 한번 잠깐 어떤 성과가 나왔는지, 방송 상태가 원활하지 못하다고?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혹시 이게 잘 안 나오나요? 지금 방송 상태가 원활하지 못하다고 이렇게 뜨는데 혹시 지금 어떠세요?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게 뭐 때문에 그런지. 자, 국립부여문화재연구소에서 지금 어딜 팠는가 하면 그 부소산성이라고 있어요. 백제 부여의 부소산성이라고, 부소산에 있는 산성이라 그래서 부소산성이라고 합니다. 지가 무슨 애니콜? 애니콜은 무슨 애니콜? 아, 또 영감님 또 시작했어요. 이번 그 발굴 성과를 이 지금 먼저 발굴 지점을 한번 봐야 되는데, 이게 남쪽에서 북쪽을 이렇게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동서남북 우리한테 익숙한 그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보시다시피 앞쪽으로 부소산 앞쪽으로 지금 그 지도 그 사진에서는 부소산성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뒤쪽으로 백마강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저쪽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저기가 공주고, 왼쪽으로 이렇게 흘러서 저게 서해 바다로 빠지잖아요. 그죠? 빠지는데 그 이번에 판대는 바로 부소산성 저게 한가운데 있고, 그 다음에 양쪽 지점으로 그 부소산성 바로 앞쪽이에요. 여기 지금 보시면 사진에서 보시면 관북리 유적이라고 해갖고 이 왼쪽 편에 관북리 유적이 보이고, 저기는 상당히 발굴을 진행을 했어요.
그럼 저쪽에 발굴을 진행한 까닭은 저쪽에 그 사비시대, 그러니까 사비도기에 그 백제의 왕궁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해갖고 팠는데, 유감스럽게도 그 왕궁이라고 할 만한 그 확실한 흔적은 아직까지 나오지는 않은 거예요. 대신 왕궁 언저리에 갈 만한 그런 흔적들이 깔짝깔짝 걸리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 반대편, 그 오른쪽이죠, 그죠? 동쪽, 이 조사 지역이라고 표시를 한데 여기를 팠다고요. 보시다시피 그 부여 읍내를 기준으로 해갖고 북쪽에, 그러니까 주제를 하고 있는데 남쪽 기슭이니까 보나마나 뒤쪽이 높고 아래쪽이 낮겠죠, 그죠? 언덕에 이렇게 됐겠죠, 그죠? 자, 이걸 팠어요. 요거는 뒤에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번 보여드리고, 동영상은. 자, 팠는데 이 조사 지점을 그 부여문화재연구소는 세 개 지점으로 편의상 나눴어요. 그래서 왼쪽부터, 화면 기준으로 왼쪽부터 보면 가지구, 나지구, 다지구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서 중심이 되는 곳은 이 가운데 있는 나지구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다지구는 여기서는 잘 안 다뤘는데 저 가운데 보면 백제시대 우물 하나가 발굴이 되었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사진에서 이렇게 쭉 보시다시피 위에서 항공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 유적 밑에 쪽으로 해갖고 또랑 같은 게 하나 흘러가는 흔적이 지금 발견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저쪽에 언덕배기 쪽에 나지구 위쪽에 보면 구멍을 뽕뽕뽕뽕 뚫어놨는데 저게 바로 기둥자리입니다. 그래서 저기서 건물이 하나 나왔어요. 문제는 건물이 다 날아가고 밑에 바닥만 남았으니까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라는 문제가 대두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앞서 보신 데서 그 한복판을 차지를 하고 있는 나지구의 북쪽 지점, 그러니까 가장 높은 지점이죠. 언덕에서 바로 이 중심 건물이라고 할 만한 이런 건물이 하나, 터가 하나 나왔어요. 터가 나왔는데 보시다시피 그 가로 세로 이렇게 길이를 써놨잖아요. 그죠? 폭을 써놨잖아요. 그죠? 1240m, 그러니까 12.4m, 이게 동서 길이가 12.4m에 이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폭은, 남북 폭은 대개 7.2m 정도 됩니다. 7.2m 정도 되고, 이 가운데에는 이 기둥, 주춧돌 4개를 설치를 한 무슨 모종의 다른 시설이 있었겠죠. 그죠? 근데 이걸 보면 이게 뭐 측면 몇 칸, 뭐 그 전면 몇 칸 이런 소리를 쓰는데 그거는 필요가 없고, 어쨌든 이런 중심 건물이라고 할 만한 게 12m 곱하기 7m 정도 크기가 되는 그 사비시대의 그 백제 건물터 흔적이 드러났습니다. 자, 이게 드러난 양상을 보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까 그 나지구의 제일 북쪽에 제일 북쪽에서 확인이 된 건데 이런 식이 돼 있어요. 조금 전에 보셨던 그 중심 건물이라고 하는 게 있죠. 이게 가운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양쪽 귀, 사람으로 치면 귀 쪽에 해당되는 부분에 비슷한 크기의 부속 건물지가 각각 동서 방향에 하나씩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편의상 이 발굴 조사단에서는 서쪽 부속 건물지, 그 다음에 동쪽 부속 건물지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해놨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부속 건물지는 남북으로 길어요. 남북으로 길다고. 근데 길이는 보면 170cm 내지 180cm고 이 남북 길이는 2m 7점 정도네. 2m 7에서 2m 8 이런 정도로 됩니다. 자, 이걸 발굴을 했더니만 여기서 수습한 유물들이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이 중에서 바로 대가야 토기라고 분류를 할 만한 것들이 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이번 발굴 조사에서는 이 대목을 중시합니다. 왜냐하면 그 백제가 당시 사비도기 당시에 백제의 대외 교류 양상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주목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번 그 앞서 본 그 토기류들 중에서 대가야계 혹은 가야계로 분류를 할 수 있는 토기들이 이런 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게 있다라는 것인데 조사단에서 이렇게 말을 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 주셨으면 싶어요. 자, 이거는 아까 이거는 뭐죠? 가지고 이게 뒤에서 언덕배기 쪽에서 아래를 내려다본 것인데 이런 식으로 발굴을 했더니만 이런 흔적들이 드러났어요. 이게 사실은 좀 복잡하고 그 다음에 좀 생각보다는 빈약하게 나와서 조금 실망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왔어요. 이것도 높은 쪽에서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북쪽에서 남쪽을 바라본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그 제가 도랑이라든지 이런 걸로 보이는 시설이 나왔다 그러지 않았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런 그 양쪽으로는 석축을 하고, 그 다음에 일부 나무도 이렇게 발견이 되고 있어요. 이 나무들은 양쪽에 됐던 것인지 아마 양쪽 벽 쪽에 된 것이 아닌가 싶은데 이런 것들이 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중심 건물지라고 했던 거 현장에 올라가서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색깔을 각기 다른 식으로 칠해 놓은 것은 같은 색깔끼리는 같은 시대의 같은 건물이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빨간 거는 빨간 걸로 이해를 해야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희한하게 깊이가 이게 3m 이상 돼요. 3m 이상 되는 이런 웅덩이 같은 이런 그 구덩이가 하나 발견이 되었어요. 크기를 보면 이렇게 됩니다. 깊이는 3m가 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구덩이를 뒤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의 기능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밝혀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들의 그 성과들이 나왔어요. 토기는 아까 앞에 보셨던 그런 토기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요 토기에는 묵스 같은 게 이렇게 흔적 같은 게 발견이 되고, 그 다음에 석삼자 정도로 혹은 임금, 아니다. 임금 왕자라든지 주인 주자에 해당되는 이런 글씨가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건 30에 해당되는 그 표시다 라는 이런 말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흑칠, 그러니까 7억 토기라고 해갖고 그 오칠을 한 토기다, 뭐 이런 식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각종 뭐 그 백제시대 이러이러한 토기라든지 와전, 그러니까 기와하고 벽돌 이런 것들이 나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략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다른 지역의 발굴 성과처럼 이렇게 명확히 야 이게 무엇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이게 분명하게 드러나진 않아요. 이게 백제시대 유적들 파면 이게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백제는 정말 빈약해. 정말 빈약해. 불쌍해 죽겠어. 자, 이런 식들이 나왔으니까 한번 이제 참조를 해주시고, 그냥 비디오는 놔둘게요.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 그 동영상도 올려놨으니까, 이게 저번 주에 이걸 저걸 했거든요. 그 현장 공개가 아니고 현장 자문회의를 했는데, 제가 그 자리에 잠깐 참석을 했다가 그때 뭐 오늘 공개를 한다라고 해갖고 오늘까지 제가 좀 기다렸다가 마침 국립부여문화재연구소에서 이번 발굴과 관련한 그 성과를 그 언론 보도자료를 통해서 공개를 했길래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그 부연 설명처럼 이렇게 드렸던 겁니다. 혹시 뭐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저 자신이 이게 요번에 그 발굴 성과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는 측면이 좀 많아 갖고 제가 전달하는데 제가 좀 이해가 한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문화재청 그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